하다가 깨닫는 거야. 근데 내신에서는 돌르는 거 나오면은 생각을 해봐. 이걸 진짜 하라고? 스톱. 자, 짝수면 확률 이분의 일, 홀수 얘기가 나오면 이분의 일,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데, 색깔이 바뀌는 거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자, 그러면은 x가 영이다 라고 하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자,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칸에 흰색은 들어가 있죠.
네.
나머지 거를 메꿔야 되는데 색깔이 안 바뀌었으면 좋겠잖아. 색깔을 다 뭐다?
다 흰색.
어, 흰색으로 다 채워버리자 라고 하다 보니까 이분의 일 확률 얘기가 그냥 일곱 개 나와버려.
일곱 개.
첫 번째 거는 고정이라서. 그러면 x가 일이에요 라고 해서 보려고 했더니 색깔이 한 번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색깔이 한 번 바뀌고 뒤에 거는 그 이제 블랙으로 다 도배를 해야 되다 보니까 공이 들어가는 거가 다 어디 들어가요? 요거만 중요한 게 된 거지. 그러다 보니 기존에 만들었던 아니, 짝수랑 홀수랑 똑같아가지고 이렇게 돼서 그냥 그 다음에 없이 썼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 하나만. 자, x가 이예요 했더니 중간에 색깔이 몇 번 바뀌어야 된다? 두 번 바뀌어야 되겠다.
원.
자, 그래서 두 번 바뀌어요 라고 해가지고 이야기를 보려다 보니 아, 이분의 일의 칠 제곱 얘기는 들어갈 것 같아. 근데 이제 첫 번째 돌멩이 여기 어딘가 한 자리 차지해야 되고 색깔이 바뀌어야 되니까 뭐 만약에 여기 블랙이 들어가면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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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중간에 또 색깔이 바꿔줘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일곱 칸 중에서 두 개가 서로 다른 얘기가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칠십이.
어. 그래서 칠십이가 된 거지. 그랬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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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이거 너 혹시 칠십일 써야 되는 건가?
네.
그럼 여기도 칠십영이었던 건가?
네.
그러면 혹시나 의심이 들으면 하나만 더 해보면 돼.
칠.
어, 칠일 때. 칠일 때 얘기가 들어가게 되면 색깔이 다 바뀌어야 되는 거지. 알록달록 알록달록. 그럼 자리가 고정이랑 거의 똑같은 거야. 확률적으로는 이분의 일의 칠 제곱인데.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 칠십칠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말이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계산을 했는데 요 지수에 대한 약수 얘기가 이게 지속적으로 배열이 되잖아? 그러면 이거는 이항정리를 해갖고 계산하라는 거야. 똑같아.
저기까진 했어요.
음. 그래서 앞뒤도 또 대칭이야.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얘는 결국 뭐다?
똑같은 실험 그냥 일곱 번 한 거야. 그냥. 그리고 색깔 결정되는 얘기는 하나당 이분의 일인 거지. 요걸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그냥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뭐 지금은 크게 필요가 없지만 기, X에 대한 기대값 구할 때는 엠피로 해서 구하다 보니까 이분의 칠 이야기가 된 거고, 지금은 필요 없지만 분산 얘기를 해가지고 하게 되면 엠피큐 해가지고 여기다 한 번 더 P, Q 곱하다 보니까 이제 사분의 칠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표준 편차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루트 씌우다 보니까 이분의 루트 칠 얘기가 되고요. 자, 시그마 빼기 팔 엑스 더하기 삼. 시그마나 <clears throat> 시그마 표준 편차랑 분산에서는 더하기 빼기는 필요가 없어. 내 성적이 올라가는데 평균도 같이 올라가면 아무 의미가 없어. 어? 편차니까 편차. 평균으로부터의 차이. 자, 그리고 얘가 바깥쪽으로 나갈 때는 어떻게? 절대값을 달고 나가는 거거든. 그래서 빼기 팔의 절대값 그리고 시그마 X 올라와. 그래서 약분했더니 사 루트 칠 이라고 이야기가 그냥 설정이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주?
네, 확률이 저렇게 나오면은 그냥 이항분포예요. 저 평균.
아니야. 처음에는 몰랐어. 처음엔 몰랐는데, 아니 문제는 맨날 멘트가 바뀌어. 이때는 이거예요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두 개 정도 해봐. 두 개 정도는 쉬워. 알았지? 그리고 요거 지수랑 여기 곱해야 되는 자릿수랑 연관관계가 보이잖아? 어? 그러면 제일 마지막 이야기를 만들어봐. 요건, 요거는 못해도 여기까지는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러면 맨 마지막 거 이야기랑 제일 첫 번째 거 이야기랑 대칭이잖아? 그럼 이건 이항분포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어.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 관점을 바꿔서 잠깐만, 어차피 색깔 바꾸는 거지. 둘 중 하나로 맞지? W 아니면 V로 맞지? 그래서 요거로 바꾸면 어? 독립이네? 실험 일곱 번 하는 거래. 그냥 처음 거 고정이니까. 이해가냐? 어. 그리고 그냥 진행시키면 돼. 왜냐면 요, 요 의미가, 요 의미가, 요 의미, 의미 자체가 뭐야? 요 의미 자체가
확률 이분의 일짜리 일곱 번씩.
음, 칠 씨알 이분의 일의 알제곱 이분의 일의 칠 빼기 알제곱을 줄여가지고 이렇게 써놓은 거거든. 편안하게 보려고. 이해가냐? 어. 자, 기본 전제 조건은 독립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주머니 속에서 공을 꺼냈는데 복원 추출을 하지 않고 독립 아니라서 이런 거는 그냥 노가다야. 근데 지금은 어, 그냥 주사위 위치 바뀌는 거에 똑같아.
다, 다 한 거였는데.
그럼 이제 수특 질문 끝? 어. 시간 많으니까 여러분 집에 가셔가지고 어, 표본 영석고는 통계적 추정 전까지 팔십일 페이지까지 풀어오시는 거예요.
통계적 추정만 그 다음 거기부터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너희는 안 들어가잖아. 어.
네, 수특 질문 좀 해도 돼요?
Z까지는 들어가요.
여, 일곱
어?
형,
바퀴 이,
몇 번? 몇 페이지 몇 번?
어, 사십사 페이지 예제 이 번이요.
이, 오씨, 오씨.
네, 잘했다.
근데 이게 아, 이렇게 딱 되는구나.
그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
음.
그냥 바뀌거나 안 바뀌거나 이분의 일인데 그게
유찬아, 너희 시험 범위가 사십육 페이지부터란다.
그니까 그렇게 바뀌는 게 되는 거였어.
조건부 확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응?
그건 아닌데 이분의 일인데.
조건부 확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독립 얘기에 당연히 조건부가 들어가 있긴 하죠.
이적해.
어, 기본은 풀 수, 풀, 풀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너 저번 시험 범위였단다.
조건부 확률이요?
어.
아닌데요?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저희 조건부도 안 들어갔어요, 저는.
음. 그래서 예제 이 번이 궁금하다고?
아니, 그 계산이 사 씨 이, 이 씨 이가 왜 나온지 모르겠어요.
벌써 시험 범위 처음부터 아니야? 응. 근데 미적분은 내 막 급수함수 생각도 문제가
P, Y과 X에서
자, 주머니 A에서 꺼낸 흰 공 한 개를 주머니 B에 다시 넣으면
음, 그렇게 나오고 음,
육 씨 이가 뭔 뜻인지는 알아?
에이와이 플러스 나오면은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꺼낸다는 소리.
어.
문제를 풀려면 확률의 개념이 필요하다.
근데 왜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아?
약간 그런 거.
아니, 두 개를 뽑으라고 문제 나와요.
주머니 B에는 공이 원래 다섯 개밖에 없잖아.
한 개 넣었으니까.
한 개 넣었으니까. 그러면 한 개를 너 흰 공 넣을 거야? 검은 공 넣을 거야?
처음엔 흰공.
처음에 흰 공 넣을 거야?
네.
음.
없어져.
그러면 처음에 흰 공 넣었으면은 이야기가 뭐가 되는데? 육 씨 이지.
네.
육십일 쪽
처음에 흰 공 넣었다며.
네.
아닌가?
그러면 처음에 흰 공 넣어가지고 번 게 이제 네 개, 두 개 된 거지.
네 개, 두 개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아니, 주머니 A에서 흰 공을 하나 꺼내가지고 너 B에다 넣었다며.
네.
그러면 이제 B 안에는 흰 공이 네 개 됐고 검은 거가 두 개가 됐어?
네.
그러면 너가 만약에 나 검정 공으로 해서 채워야지, 아니, 흰 공으로 해서 두 개 꺼내야지, 아니면 검은 공으로 해서 두 개 꺼내야지 이야기인 거잖아.
아. 흰공이니까 흰공만 맞는 게 아니라 검은공도 생각해야 되는구나.
음, 오케이.
쌤, 그 사십이 쪽에 유제 이 번은 어떻게 푸는 거예요?
네. 사십이 쪽에 유제 이 번?
네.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오는 세 눈깔의 합이 삼의 배수일 때 세 수의 눈의 곱이. 자, 일단 삼의 배수를 만들어. 주사위 눈깔에 일부터 육까지 있죠?
네.
그러면 더했다라고 생각을 해봐봐. 삼부터 시작해가지고 십팔까지 중 누군가 걸려. 맞아 안 맞아? 일일일부터 육육육까지.
네.
그러면 더해가지고 삼의 배수. 그러면은 합이 삼일 때, 합이 육일 때, 합이 구일 때, 합이 십이일 때, 합이 십팔일 때를 만들어.
아, 네.
자, 첫 단어는 한 땀 한 땀 장인정신으로 살펴본다야.
아, 네.
예, 예를 들어 육 같은 경우 종류가 많긴 하지만 예를 들어 일, 일, 사가 나왔어.
네.
그러면 이걸 또 다시 또 일, 사, 일과 사, 일, 일을 다 따로따로 쓸 거야? 아니야. 일, 일, 사만 쓰고 이거 줄 세우는 얘기를 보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왜냐면 너는 지금 확률을 할 건데 바닥에다가 뭐 갖다 쓸 거냐? 육의 세제곱을 갖다 쓸 예정이지.
네.
맞지?
네.
육의 세제곱을 썼다는 건 뭐야? 순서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죠.
중요하다는 거를 말한 거랑 같은 거거든.
네.
알았지? 그러니까 일, 일, 사, 사, 일, 일 이거 하는 순간 망하는 거야. 그냥 끝. 시간 안에 절대 못 풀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일, 일, 사 예를 든 거야. 일, 일, 사를 써놓고 이거 줄 세우는 얘기 봐야지. 세 가지를 대표하는 수라는 거. 예를 들면
네.
예를 들어 일, 아, 이, 삼, 사로 이, 삼, 사
이상.
구네. 일, 이, 삼, 일, 이, 삼. 자, 요 배열 같은 경우는 어때? 숫자 세 개가 다르고 줄 세우는 거랑 똑같은 거지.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일, 이, 삼 써놓고 삼, 일 쓰는 순간 끝, 끝난 거야. 이거 그냥 써놓고 줄 세워야지. 나머지 것도 다 개수를 세.
음, 네.
그리고 육의 세제곱 이백십육으로 나눠.
네.
그거 이야기가 뭐다? 삼의 배수로 해가지고 본 거야.
네.
근데 이 중에서 세 눈의 수의 곱이 활, 홀수 만들어 놨겠지.
네.
쭉 만들어 놓은 것 중에서 홀수로만 구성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 많은 경우가 있지만 삼삼삼이라든가 일삼오라든가 이걸로 구성된 애들이 있었겠죠.
네.
얘 같은 경우는 종류가 한 가지밖에 없어. 얘 같은 경우는 삼 팩으로 해서 여섯 가지 종류가 있을 거야.
네.
그거에 해당하는 거를 분자에다 넣어달라고.
다 구해야 되나요, 그럼?
개수를 좀 세봐야죠. 이해가?
네.
어. 그리고 특히 세 눈의 수의 곱이 홀수다라고 하는 것은 쫙 적어놓고 보는 것도 물론 좋지. 삼의 배수는 만들기 만들어야 되거든. 알았지?
네.
어. 하지만 여기서 쫙 list up 해가지고 보는 것도 좋고 일, 삼, 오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숫자 조합을 따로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일, 삼, 오만 가지고 어차피 홀수들.
네.
그건 분자에 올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분모 구성 때문에라도 보긴 봐야 돼.
네.
해봐 한번. 다음 시간까지 수특 확통 끝까지 다 풀어와. 자기 학교 시험 범위.
네.
네.